Viceroy Perfect Match. Swagger. Northwood. Rush. Round 3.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진영이 11시 보라색 신상호 선수의 보라색 프로토스 11시 신상호고요. 자, 그리고 야, 세로네요. 예, 세로에 위치돼 있네요. 바로 놀꽃팀의 유영진 선수입니다.
네.
예.
자, 7시 대 11시, 11시 태풍의 눈.
유영진 선수가 저희가 그 이제 며칠 전에 이제 놀골에 스크림했을 때 유영진 선수 태풍의 눈에서 우리 팀 토스를 잡아서 에결까지 끌고 가서 저희가 졌어요.
아, 네. 그 토스가 누구죠, 바로?
김윤중이었어요. 예, 아니 근데 잠깐 예.
아, 그 저기 그 뭐냐, 대타론 김윤중.
잠깐 예. 예.
아, 김윤중 선수가 좀 아쉽게도 여러분들 정확하게 어제 군대를 갔죠.
그죠. 어제 갔죠. 예.
예, 어제를 군대를 갔는데 이 선수도 군대를 갔다 온 선수인데 일단 pylon 위치가 초반부터 심상치가 않습니다.
어?
예.
강하게 푸시를 한번 하겠다라는 의지죠.
자, 신상호 선수의 전적을 일단 보면은 대테란전 프로리그에서 35승 50패.
네.
야, 아니 근데 이스트로 팀은 도대체 어떤 팀이었기에 이 선수가 프로토스 에이스였죠?
나 소통 중이야 지금. 제작 편집자랑.
예.
왜, 뭐 때문에?
전 그게 궁금해요.
이유를 말해줘.
예.
당시 제 기억으로는 신상호 말고는 에이스를 맡을 만한 선수가 <laughs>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네네. 아, 그러니까요.
빨리 하고 있어.
그래서 그 얘기가 사실은 그 당시에도 나왔던 얘기기는 해요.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신상호 선수가 그만큼 경기를 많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 경험은 많은 선수예요.
예. 아, 경험은 진짜 많아요.
예. 근데 그거 토대로 끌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잠시만요.
예.
그 전진 게이트 했는데 barrack 더블입니다. 야, 이거는 신상호.
아니 신상호 선수가 그 지금 제가 그 이제 경기도 보고 이 그 선수들 모여서 얘기하는 것도 봤는데, 그러니까 세수 앞을 내다보는 플레이를 하더라고요.
예.
예. 근데 다만 문제는 아니 예를 들어 테란이 dropship을 안 쓰는데 그 dropship 한 10분 뒤에 쓰는데 미리 dropship 대비를 해요.
호호. 네.
세수 앞을 내다봐.
<laughs> 네네네.
저그가 예 하이브 빨리 넘어가서 드랍을 할 수 없는 상황인데 캐논을 받고 드랍방으로 해.
그렇죠.
세수 앞을
오, 세수 앞을
신상호
내다보면서 경기를 이제 그르치는 그런 선수였는데 지금
내다보는 미래
전진
예
토스죠.
게이트.
예.
이거는 지금 제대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게이트 더블인 것 같네요.
야, 이거 제대로 봤는데 테란은
예.
가스를 안 캐.
그나마 다행인 거는 첫 번째 서치가 빠르게
아, 가스 캐네. zealot
아
되면서 전진 게이트를 봤다는 점.
찌르기.
이게 좀 아쉽네요.
아, 근데 서치를 빨리 해서.
예, 이게 좀 많이 아쉽네요.
예.
예, 이거는 유영진 선수가 서치 자체가 운이 너무 좋네요.
그렇죠.
예,
서치 운이 좋았다.
그래도 신상호 선수에게는 판이 어느 정도는 깔렸습니다.
이러면은 안 당하지.
맞습니다.
zealot
예, 테란이
예.
찌르기.
본진 플레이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최대한 침착하게 zealot으로 이득 보면서 끌고 가야 돼요.
선벙커를 지어버리는구나. 완전 안전하게 하네.
예.
자, 일단 첫 번째 zealot이 나왔는데 이미 벙커가 박혀져 있습니다. 이게 뭐죠?
그러니까 지금은 불운인 거죠.
예.
이제 신상호한테는.
<laughs> 네네네네네.
신상호 선수한테 지금 가장 중요한 건 그거거든요. 경기를 이기면서 팀원들과 그리고 시청자분들과 전태규 감독에게 자신을 어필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필해야죠.
예, 여기서 어필을 하지 않으면 결국에 이제 아프리카
예.
빌드는 신상호가 괜찮았는데
개인방송하면서 평생 입만 살았다 낙인이 찍히기
아,
서치운이 안 좋았네요.
때문에 실력으로 한번 어필해야 돼.
그렇죠. 예.
유영진 잡으면 실력으로 어필하는 셈이에요.
아, 하게 되는데 이게 첫 zealot 가는데 벙커 박혀 있으면 전 기분 너무
예,
와, 심시티 너무 좋잖아.
나쁘 못 들어가잖아요.
아니
짜증나죠. 예.
짜증나는 정도가 아니라 왜 게임이 져 있냐고요.
command barrack 서플 사이. 와,
아니.
그래서 잘하는 선수도 생각을 해보세요.
일꾼도 숨겨놨어.
네네네네.
zealot rush가 다가 아니잖아요.
아, 네네네.
그 다음 운영과 그 다음 dragoon 찌르기, 앞마당 먹는 타이밍, 로보틱스
유영진이 약간 정말
그렇죠.
올리는 타이밍, 요런 것까지는 좀 지켜봐야 돼요.
예.
우리가 너무 이거 초반만 보고,
저번에 보니까 잘하더라고요. 좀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신상호 선수를 판단할 건 아니에요.
예. 신상호 선수가 일단은 zealot을 찔렀는데 찌르기보다는 zealot 보여주기용으로,
뭐랄까,
네.
예, 일단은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됨으로써 command가 늦게 짓긴 해요.
좀 능구렁이처럼 다 대처를 잘해.
예, command가 늦게 지고 그 다음에 또 팩토리 자체가 늦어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뭐 실질적으로 피해를 준 건
경험이 엄청 많은 것처럼 애늙은이 같다고 해야 되나? 플레이에
네.
아니지만 좀 데미지는 같다. 그런 얘기를 좀 하고
그렇죠.
대처가 그러니까 너무 좋아.
싶습니다. 예.
일단 뭐 좋게 이제 표현하면 그럴 수 있는 건데 신상호 선수가 스스로 말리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유연해, 유연해.
예, 왜냐하면 내가 반드시 zealot으로 피해를 보면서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아, 이거 내가 뭐 지는 게 아닌가 이런
그렇죠. 주면서, 예.
그때 제가 스크림을
생각을 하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자, 이러면서 지금 그래도 넥서스를 좀 빨리 가져가주면서, 예, 이렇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자, 앞마당 쪽에 넥서스 보여주는 건 좀 아닐 것 같아요.
저기 놀코팀이랑 할 때 유영진 대 권혁진 보면서 느꼈습니다. 와, 대처가 완전히 유연합니다.
왜냐하면 테란이 이렇게 되면 너무 편해지니까 이거는 어떻게든 좀 잡아줘야 되는데 이것까지 보여주나요?
그렇죠. 네, 봤죠. 예, 봤죠.
야, 이거는 신상호 선수가 너무 답답하겠는데, 그래서
그렇습니다.
응?
야, 뭐 지은 줄
<laughs>
예, 예, 근데 약간 좀 골 때리는 게
알았는데 pylon 하나 더 지었어요. 예.
해설자들이 기대를 했는데, 자, 그래서 이 건물을 지었습니다!
있는데 보통은 pylon 밑에 저런 식으로 pylon 안
아니,
라고 하려고 했는데 pylon이야.
짓는데 시야를 이미 밝혀놨잖아요.
아니, 그러니까요. 저는 네.
근데 저렇게 pylon 짓는 거는 저는 20년 만에 처음 봐요.
저 처음 봤어요. 전 무조건, 그래서 아둔인 줄 알았어.
아니, 예.
그래서 아둔 지었네요라고
<laughs>
예, 예.
이렇게 해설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저거는
이미 져있다 진짜.
pylon을 지었어요. 예.
신세계인데요? pylon 밑에 pylon을 짓는 거는 저거 심시티가 아니에요.
야, 그렇죠. 예, 저거는 그렇죠.
저거는 vulture 막는 심시티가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어떻게,
그러니까 저거는 제가 볼 때에 해석을 해보자면 저쪽에 pylon 있는 걸 까먹었어요.
네네네.
습관적으로 저쪽에 하나 지은 거예요. pylon 지은 거죠.
아, 시야 밝히기 위해서.
예, 예, 예.
네. 야, 이러면서 지금 pylon 두 개 지어주면서 이렇게 되면 무난하게 그냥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더 쉽게 얘기하면 요즘 뭐 신상호 선수가 밀어붙이는 게 뭐 이스트로 개념.
네. 이스트로.
그냥 이스트로 개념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편한 거고. 그러니까 이스트로 개념을 쉽게 얘기하면 정말 아무도 이해하기 좀 어려운 개념이다 이런 거거든요.
아, 이스트로 개념. 네네. 그렇죠. 저 개념은 전 처음 봤어요.
예.
pylon 두 개는.
처음 봤어요 저거는 저는.
야, pylon 두 개 개념은 처음 봤고.
예.
자, 그래도 저 pylon 때문에 이걸 봤나요? 예. 야, 이거 근데 신상호의 dragoon은 좀 약간 뭔가 쫀 게 느껴지는 게 SCV 왔는데도 이렇게 막 춤추는 게, 예.
<laughs> 아, 이게 언덕이라 안 보이죠? 저기 pylon 짓더라도.
근데 여기는 담장이라서 안 보이잖아요.
아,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네, 안
예, 안
예, 안 보이죠, 안 보이죠?
보이죠.
보이는데, 예.
해설 실수.
자, 어쨌든.
야, 좀 SCV 하나 와도 좀 약간 위축되는 그런 게 있어요. 신상호 선수가 뒷걸음질을 쳐요.
근데 그런 선수가 근데 전형적으로 거의 100% 지기를 해요.
아, 그러니까요.
사실 그렇잖아요, 스크림 하면.
네네네, 그쵸, 그쵸.
왜냐면, 예, 그 전문용어로 약간 좀 쫄아있다, 겁을 먹어있다 이런 건데.
예. <laughs> 맞습니다. 예. 좀, 아니, 그냥 뭐 게임 하지, 뭐 지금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쫄아져 있어요.
예. 예.
이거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게 자멸할 확률이 높다는 거거든요.
예. 자, 일단 이러면서 지금 12시, 야, 이거 보세요.
네.
이게 SCV 하나 잡는데도 생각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생각이 굉장히
아, 이거
야, 생각이
많대.
일단 유영진
굉장히 좀
일꾼 잡는데 생각이 많대.
입장에서는 사실 좀 편한 경기가 됐어요. 앞마당 넥서스까지 보면서 상대가 아까 내가 SCV가 빠졌을 때도 뭐 리버 타이밍이나 다크 타이밍 어느 정도까지는 예상 가능한, 예, 상황이기 때문에 경기는 유영진이 훨씬 더 편한 입장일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일단은 유영진 선수는 정말 자기 플레이 잘하면서 지금 해주고 있는 게 투팩 이후에 그 다음에 armory까지 가고 그
SCV 잡는데 혹시 마인 있을까봐.
네.
다음에 starport까지 지금 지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위쪽에 starport가 있지 않나요?
네.
예. 자, 야, 이거 <coughs> 지금 자기 플레이 잘해주고 있는
투팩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거예요.
스타 좋아하더라 유영진.
유영진은 뭐 자신의 페이스대로 이제 플레이를 하고 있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신상호 선수의 플레이인데, 아무래도 뭐 토스한테 또 제일 필요한 게 옵저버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렇죠.
상대의 체제를 빠르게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야, 터렛 완성되기 전에
야,
야, 이거 하필이면은, 야, 이거 터렛
들어가서 보겠다.
와 근데 들어왔다.
샌드위치 당할 뻔했는데 이거를 안
야, 그러게요.
이걸 숨겨지려고 했는데.
당하고 야!
야, 이러면 신상호 자기가, 예, 보고 싶은 거 다 봤죠?
예. 야, 이거 가장 중요한 정보를 얻었어요.
예. 그렇죠. 예. 야, 이렇게 되면서 vulture 견제까지 맞게 되면 신상호 쪽으로 어느 정도, 예, 유리한 상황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자, 이거는, 자, 그렇죠.
오, 오토바이.
야, 신상호!
야, 신상호 반응 살아있어요.
오.
야, 신상호 좋아요. 이러면서 vulture 3개, 이러면은, 잡아내는 거잖아요.
야, 야, 이거는, 예, 이거는 일부러 그 가두리, 가두리 양식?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유영진 선수는. 자, 그렇죠. 자, 하나, 자, 두 개.
예.
야, 두 개까지. 자, 이건
어.
야, 아니, 이거는 본인이 계획대로 가두리 양식까지 됐는데, 여기까지 계산을 했네요.
조금. 자, 신상호! 야, 세수 앞을 바라본다 했는데, 이거 들어올 것까지 생각해서 랠리를 안 찍어놨어요.
야, 이걸 바라본 거예요. 네.
예.
12시로 vulture가 올 것까지 예상해서 pylon으로 막고,
<laughs> 랠리를 안 치고?
첫 번째 예상.
예, 병력으로 내가 가서 잡는데 혹시나 실수로 놓칠
그렇죠.
이거는 키키키키
것까지 예상해서
그렇죠.
도발했겠는데 채팅창.
본진으로 vulture가 들어왔는데
랠리를 안
<laughs>
랠리를 안 찍고 vulture를 잡아.
찍어놨어요. 예.
이 세수 앞을 내다본다니까 이 선수는.
야, 그렇기 때문에 dropship을 또
퓨처 토스네요. 퓨처
예.
가서 여기는 막혀놓으면 dropship 떨어졌을 때 못 오니까 pylon까지 미리
토스. 포장
와,
깨놓고요.
좋았다.
이 선수가 굉장히 기대할 수밖에 없는 선수예요, 신상호 선수.
야, 그렇죠. 아니 근데 지금까지 현재 분위기는 좋은데요?
아, 좋아요. 자, 이것도 봤어요, 아까.
만약 이 dropship까지 잡으면, 그렇죠, 대비돼 있을 겁니다.
분명히 봤기 때문에. 아, 이제 dropship.
오.
야, 신상호!
쉔땅호 선수!
야, 아니 몽구 선수 대 그 김재훈 선수가 했을 때 dropship 잡혔을 때 엄청 불리해졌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자, 야,
유영진 선수도 무리하지
여허.
신상호가 그렇죠.
않아요. 예.
예. 아, 지금까지는 빈틈없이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유영진도 살짝 당황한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예.
12시까지 신상호 선수가 무난하게 가져갔어요. 그러면 이제 본인의 잔낀 물량.
어?
그렇죠.
더블 아카데미?
예, 물량 뽑아주면서 이거는
실수다.
야, 유영진도
물량.
유영진 긴장했네.
너무 잘하는 거 실수하는 거예요. 투 아카데미를 올렸잖아요.
이거 유영진 선수가 내가 생각하는 신상호는 이렇지가 않은데, 이거 뭐 vulture 견제도 안 당해, dropship도 안 당해, 이거 뭐 12시는 그냥 깔끔하게 먹었어.
예. 그렇죠. dropship도 안 당하고, 예. 그렇죠.
야,
야, 이거는 지금 신상호가 이러면서 아비터까지 지금 준비해주고 있고.
네. 이제 그걸 봐야죠. 지금 vulture 이제 아마리 약간 4마리 탄 것 같은데, 만약에 저 원탱크 two vulture 탔으면 저 pylon으로 막혀 있으니까 여기 지금 견제는 가능하거든요.
네네네네. 야, 자, 이거, 야, 이거까지 또 반응을 해줬어요, 지금 신상호가.
시즈 모드 통해서. 예, 이거 좀 봐야죠. 예.
예.
아, 그러나 지금 이제 원탱은 아니에요. 안 타 있어요.
예, 이러면은 신상호 입장에서는 정말 뭐 당할 게 아예 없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러면서 근데 중요한 거는 유영진 선수가 정말 노련한 선수인 게 이렇게 시간 벌면서 병력들을 dropship에 이끈 다음에 6시를 이렇게 스무스하게 먹어줬어요.
예. 예, 예. 그럼요, 예. 예. 이게 이제 잘하는 선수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죠.
예. 그렇죠.
한번 찌르면서 멀티 먹기.
예.
그러니까 유영진 선수의 생각은 어차피 상대방이 12시에 내준 건 어쩔 수 없는데
아까 완성시켰나 설마? 야!
맞습니다.
나도 맞춰서 6시 가져가면서 1시 라인 쪽에 멀티를 토스에게 제공해주지 않으면 어차피 내가 이긴다.
예.
예, 업그레이드 힘을 더 받을 수 있는 게 테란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이러면서 지금 신상호 선수의 테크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지금, 야, 지금까지, 근데 이 선수 업그레이드를 정말 중요시 여기는 선수인 것 같아요.
네. 오, two forge 빨라요. 예.
이게 바로 이스트로식, 예, 빌드, 이스트로 개념, 예, two forge를 이렇게 빨리 돌립니다.
이스트로 개념. 예. 그렇습니다.
예, 저 이거는 좀 잘 못 봤는데. 자, 이러면서, 야, 자, 근데, 아예 좀 약간 안에 있어야 했는데, 왜 돌출돼가지고 1.4 당하는지, 저거는 좀 아쉽네요.
예. 아니, 근데 아, 예. 예, 이거는 이제, 예, dragoon이라 소통을 못했어요, 신상호 선수가.
예. 그렇죠. 왜냐면 제가 봤을 때는 부대 지정을 같이 해놓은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뭐 dragoon한테 막혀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빠르게 probe 하나를 더 보내고 있고 생각보다는 좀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해주고 있거든요.
예. 우와. 네.
게다가 이제는 12시까지 먹고 arbiter가 나오는 시점이라 신상호 선수가 먼저 펀치를 한 방 날릴 수 있는 기회는 없습니다.
허허. 그렇죠.
예.
아니, 지금까지 현재 봤을 때는 신상호의 지금 경기 움직임 그리고 풀어가는 이 판 자체가
예.
어?
아, 달라요, 좀.
좋습니다.
지금까지의
야, 여러분
예.
경기력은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요.
갑자기 저 소름 돋았어요. 만약에
아,
네네네네네.
지금 메인 스폰서가 MPL 신한금융투자잖아요.
신상호 진짜 입만 턴다. 근데 지금까지의 경기력은 입만 터는 수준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다음에 여기에 블리자드와 아프리카TV가 붙어있습니다.
지금 손에 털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 정말 잘 움직이고 있고 이러면서 지금 중앙에 있는 바에 제거해주면은 신상호 선수 입장에서는, 유영진 선수
결승전 신한금융투자 대 아프리카 붙는 거 아니야? 네,
예.
입장에서는 압박
김칫국이죠.
그렇죠.
받잖아요. 예.
그러니까 유영진 선수가 지금 dropship으로 이득을 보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한 대비도 나쁘지가 않아요.
그렇죠.
지금 한시 쪽에도 dragoon이 움직이네요.
야. 자, 일단 이 vulture 세기 때문에 dragoon을 움직이는데 거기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예. 예. 이게 사실 vulture 3개 나온 거라 크게 흔들릴 필요는 없거든요. 센터에 dragoon이 있고.
그렇죠. 네네네네. 자, 그렇게 되면은 dragoon이 두 부대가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데 이게 동네 축구가 됐어요.
예. 예. 지금 이게 생각을 잘해야 될 게 뭐냐, 신상호 선수가 아, 아까 내가 dropship을 막았기 때문에 상대는 dropship을 안 쓸 거야 라고 단순하게 생각하면 오산이에요.
예. 음? 음? 단순하게 생각하면 되죠. 왜냐면 dropship을 안 잡았잖아요.
예. dropship은 살아있으니까 계속 염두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자, 이러면서, 근데 유영진 선수의 지금 경기력을 봤을 때 팩토리를 너무 잘 돌려놨네요.
네. 그러나 지금은 어쨌든 이거 유영진 선수도 조심해야 될 게 신상호가 지금 200을 거의 다 채웠어요.
1, 2, 3, 4, 5, 6, 7, 8 9인가 8인가.
와, 벌써 200인데요?
예. 이러면 이제부터 소모전인데
디니님 하나 감사해요.
허허.
게이트도 잘 늘렸고, 예, arbiter가 나오는 그 시점에서 토스가 한 번만 소모전에서 이득을 보면 이 경기를 잡을 수 있어요.
그렇죠. 야, 네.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던 한시를 못 먹은 문제가 되지만 한시를 무난하게 두 개를 가져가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12분에 200 채우면서 한시진영에 게이트 공사해놓으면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럼요.
예.
이거는 지금 이 경기, 그리고 이 경기를 토대로 유영진을 잡으면 바로 신상호의 재평가 들어가야죠.
재평가 들어가야죠. 이거는 아이소이 팀 강팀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재평가 들어가야 돼요.
이러면서 유영진 선수는 2업 타이밍을 한번 노릴 것 같은데, 야, 2업 타이밍 노리기 전에 벌써 아비터 질러 세
멀티 잘 먹었는데요, 신상호도.
야, 이거 뭐 박지호인가요?
부대 떴는데요. 네. 야, 이거 지금까지는 현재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예.
신상호 선수가. 예.
자, 뭐 리콜 대비도 해주고 있습니다만
자, 리콜 방어.
야.
지금 이제 뭐 병력 운영을 좀 봐야 되겠죠.
잠깐만.
그렇죠.
3애드온을.
예.
이러면서 지금 신상호가 투스타까지 가면서 아비터를 좀 어떻게 많이 좀 뽑아보겠다 이런
야, 유영진도 참 신기하다, 플레이가.
네.
생각인데, 이러면서 아시전에 게이트까지도 돌리고 있지
투가스 아닌가? 6시가 미멀 아닌가?
그렇죠.
않나요?
와, 근데 3애드온을 돌려버리네?
이제 무조건 소모전이 어차피 200 찾기 때문에, 예, 소모전을 안 하면 손해인 거고, 발빠르게 소모전을 하는 게 더 좋은데 사실 조금 타이밍이 약간
이야. 네네네. 그렇죠.
신기하네.
좀 늦기도 늦었던 것 같아요.
야, 이러면서 근데 유영진 선수도 정말 잘하는 선수인 게 벌써 200, 예, 거의
예. 예.
야, 유영진도 200 진짜
예.
채워줬고, 이거 한타 나올 때 과연 어떻게 싸울 건지
빨리 잘 채웠다. 아, 물론 배럭
그렇죠.
2업이거든요.
더블
예.
2업. 네.
아, 이제 마땅히 지금 공격 타이밍을 잡기가 어렵고 상대가 치고 나왔을 때 완벽하게 전투하는
벤톱 시작이라.
자, 그렇죠.
거 호 리콜인데, 예.
이거는 여기에 신경 써주게 하면서 병력 나가겠다
나가는 거죠.
와.
이건데, 자, 과연 신상호 어떤 판단 내릴 것인지.
그리고
어어어!
자, 이 판단 내렸습니다.
신상호 잘 덮쳤다.
아비다!
아비터!
신상호!
아비터 Stasis!
어!
앞쪽에 떨어지면서,
걸렸어요!
아, 근데 얼음을 잘못
자,
신상호!
썼어.
신상호 이거 병력 소모 어떻게 됩니까?
야, 지금 나쁘지 않게 싸우고
얼음을 좀 뒤에 걸 얼렸어야 했는데 앞에
그렇죠.
있어요!
걸려서 오히려 바리케이트를 해줬어요.
지금까지 나쁘지 않게 싸우고 있어요.
나쁘지 않아요. 일단 dragoon 살려줘야 자원.
이건 유영진이 잘 싸웠어.
여기까지. 이야, 신상호!
아! 계산 잘했어요. 예, 여기 탱크를 못 막긴 했는데, 네,
야, 근데 그렇죠. 여기 탱크가 지금 6kill. 아, 좀 아쉽긴
좀
이제 여기
한데 여기 탱크
뒤에 있는 걸 얼리고.
맞고, 그렇습니다.
6kill은 별로 큰 게 아니에요. 왜냐? 멀티 여기 견제보다
probe가 많아요 지금. 예, 그럼요, 그럼요.
병력 소모전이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 주병력을 다 상대방한테 헌납하는 식의 전투를 했으면 망할 뻔했는데 좀 많이 흔들리네요, 이거는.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좀 많이
예,
야, 유영진이
흔들리는, 예, 그런 상황.
네,
자, 이거
잘한다.
왔어요. 그리고
하나 막으려고 모든 병력들 다 왔어요.
저 한방병력 신경 쓰면서 one
사실 신상호
예.
dropship 쉬운 게 아닌데.
선수가 지금 전투를 하면서 만약에 5시 셔틀을 돌리는 입장이었다.
이러면서 5시 먹을 준비하네요.
아, 네네네네네.
거기 돌렸으면은 진짜 안성맞춤 플레이가 계속 이어지는 건데 불안한 건 있어요.
그렇죠. 네.
멀티를 잘 먹긴 했는데 테란에게 한 방이 있다는 거.
아, 그렇죠. 한 방이 또 있죠.
예, 네,
예. 이 소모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곧 있으면 3위업도 지키기 때문에 테란은 한 방명이 더 있어서, 근데 테란도 쉽게 나가지 못해요.
그렇죠. 맞습니다.
쉽게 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이러면서 진치면서 9시 멀티 먹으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예,
과연 신상호가 어떻게 플레이해줄 것인지.
그렇죠. 네. 그러니까 5시를 지금 먹는데 만약에 신상호 선수가 5시를 안 먹더라도 캐논이나 게이트 공사만 해놨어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거.
자, 근데 신상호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좀 아닌데요.
충분히 더 좋았을 거예요. 또 한 번 신상, 마인 너무 많죠.
그렇죠. 예.
예.
왜냐면 자리 잡고 있는 테란한테 들어가는 거는 이거는, 예, 아, 절대 안
아이고, 지옥이에요. 예.
<laughs>
되거든요.
그렇죠.
야, 신상호 여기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늦게 먹게 해주겠다.
예. 자, 뭐 나쁘진 않아요.
야,
어차피 자원이 많은 입장이니까.
네네네네.
근데 terran 200이에요.
와, 그렇죠.
어쨌든 200이고 됐거든요.
근데 신상호 리콜을 가든 뭘 하든 해야 될 것 같은데.
200대 200에서 하이템플러 아비터 없이 싸우는 거는 진짜
네.
6시 리콜이나 이런 게 들어와야 돼요.
이거는 절대 못 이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볼 적에는 지금 유영진 선수는 센터에 이제 굉장히 크게 힘을 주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멀티
근데 이렇게
그렇죠.
늘려가려고.
센터 싸움만 왔다
네네네네.
일단 필요한 게 리콜이에요.
갔다 하면 힘들지.
예.
리콜입니다.
이거 여차하면 할루시까지 해가지고 진짜 본진 깊숙하게 들어가서 혹은 6시로 가서,
예. 어? 그렇죠. 아니, 근데
본진은 리콜 대비가 잘 돼 있어서
예.
6시 리콜 방어가 좀 잘 안 돼
6시 가는 게 제일
안 돼
있지
베스트일 것 같은데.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베스트는 멀티를 깨는 건데 가야 돼요.
않나요? 예. 아니, 여기도 그냥 벙커 하나 있어요, 여기.
네. 아니면 병력을 돌려서라도 가야 돼요. 지금은 대치 상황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왜?
맞습니다.
200대 200 대치 상황이면 테란이 좋은데.
그렇죠.
그러니까 프로토스가 어떻게든 좋은 소모전을 통해서 빠른 회전력을 통해서 테란을 때려잡아야 되는데 지금 판단을 못 내리고 있거든요.
지금 신상호의 판단은 조금 약간 센터 대 센터 싸움 어떻게 이겨보겠다 이거인 것 같은데 이거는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럼요.
예.
그렇죠.
남자답게 하려고 하네 신상호.
너무 뭐 우직함을 고집하면
그렇죠.
셔틀템까지.
나중에 그게 이제 멍청한 판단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멍청한 프로토스 되는 거예요.
예. 약간 너무 우직, 그러니까
예.
멍토.
우직할 때 우직하되 한번 다른 쪽으로 이제 병력을 돌릴 수 있으면 돌려야
terran 이제 곧 3위업 될걸요?
그렇죠.
되는데 들어가요.
아, 자, 근데 들어가요.
그냥 들어가요.
자, 들어갑니다. 자, 일단 stasis 한 방 들어갔고요. 아, 이 싸움은 유영진의 진영이 너무 좋아 보이는데.
아, 얼리고 일단 얼리고 한번 얼리고 셔틀.
자, 그래도 자, 셔틀 마인 역대박. 아, 저기 없나요? 자, 마인
그래도 신상호!
어?
역대박!
야, 뭐야?
신상호!
그래도 신상호 한타 싸움했어.
야, 한타 싸움 너무 잘했는데요.
야!
와, 신상호가 유영진을 잡는다고?
신상호의 한타 싸움이
이거는 저희가 죄송하네요. 저희가 200대 200 싸움을 했는데 토스가 이겼어요.
그러네요. 야, 이거를 그러니까요.
저희가 죄송하네. 이거 테란이 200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토스가 이겼어요.
예.
유영진 눈
야, 이렇게 되면 어떡합니까?
이거는 전투의 신 누구
커졌다.
그렇죠, 윤용태.
있어요? 윤용태가 경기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건 중요한 거는 이렇게 싸우고 바로 3시를 가야죠. 왜 병력들이 여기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9시, 9시.
9시, 9시, 9시를 가져야 되는 건데 왜 9시?
예.
야, 9시는 추가 병력으로 가겠다.
신상호!
제가 더 죄송하네요.
더 죄송하네요.
예.
신상호 진짜 대단한 선수가 맞네요, 이거는.
야, 신상호 1 냅니까? 유영진 가면 1 내는 거예요, 진짜.
예. 와, 아직 200대 200대 200 싸움 어떻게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아직 더 봐야 돼요, 이건.
야, 이러면서 9시 멀티도 들게 되고요.
이기죠? 5시도 가야 돼요.
아, 근데 이건
그렇죠.
5시도 가야 돼요.
더 봐야 돼.
야, 이거 지금 유영진 선수가 이거 정말 큰일 났다 이렇게
근데 진짜 잘 싸웠다.
예.
생각할 것 같거든요, 지금.
이거 지금 신상호가 기회 잡았어요.
그렇죠. 기회 잡았죠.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이거 역전당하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이거 역전당하면 전태규 감독이랑 2시간 상담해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러면서 신상호 선수가 9시 멀티 들긴 들었는데 SCV를 잡는다든지 그런 피해를 못 걷어냈거든요.
예. 예.
이럴 때일수록 리콜을 가야 됩니다.
유영진 긴장했다.
6시 쪽에 리콜 방어 아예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요. 방어도 안 돼 있어요. 여기도 그냥 병력 조금만 보내면 그냥 command 드는 거예요.
6시. 여기 마인 3개 있어요.
예.
마인 3개.
자, 신상호 침착해야 돼요. 생각을 해야 돼요. 생각하면 됩니다.
아, 그렇죠.
지금까지 아주 좋았고 우직한 플레이.
또 중앙으로 들어가요.
나는 그냥 힘싸움이다.
리콜! 이런 거 필요 없다. 난 우직함이다.
나는 그냥 힘이다.
난 우직함이다.
망치로 때리겠다.
그냥 뚫으면 된다.
네, 네가 시즈 모드 하면 할 테는 해.
와, 많다.
나는 그냥 우직 토스다.
그러니까요. 아, 너 멀티 먹어라. 나는 그냥 병력 대 병력 싸움 하겠다.
먹어. 나는 그냥 병력으로 민다.
밀려버리겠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먹을 테면 먹어. 너보다 내가 더 배부른 형제.
야, 또 밀었어요. 신상호!
아, 신상호, 네가 멀티
야, 신상호가 이겼는데?
신상호!
아무리 많이 먹었어도 내가 더 먼저 먹었어.
이기겠는데?
그렇죠. 상남자 보여주겠다. 이거
아, 아닌가?
와, 형태
아니겠습니까?
좀 더 봐야 되나?
텄어 신상호.
야, 신상호가 상남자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옆구리는 때리지 않겠다.
야, 마인 역대박까지 나면서 SCV까지 잡고요.
정면 승부하겠다. 너도 내 얼굴 때릴 때면 때려봐.
야,
얼굴만 때리자.
와, 이거 5시 걸리면 이제 미래
정면 승부.
정면
없다.
상남자 신상호.
승부. 신상호가 이러면서 9시 멀티를 걷어내고 6시 멀티는 못 걷어냈는데, 근데 이러면서 5시 멀티를 봤어요.
봤어요.
예, 5시
와, pylon
아, 이젠 변수 없네.
멀티를 봤기 때문에 이거는 신상호가 마인 걷어내고 5시 쪽으로 가면 유영진 선수 입장에서 6시밖에 없는 상황 만들어지거든요.
신상호. 그렇습니다. 야, 이거는 한 길만 가는 남자예요.
예,
뒤로 안 돌아갑니다.
그렇죠.
그 길이 멀지라도 한 길만 갑니다. 신상호.
상남자 프로토스예요. 상남자 프로토스.
그렇습니다.
왜 투포즈를, 야, 마페!
와!
내 넥서스 마패!
마패를 하다니요!
야, 신상호 넥서스 마패!
이거 태규 형이
야,
마패를
시켰다, 태규 형이.
이거는 신상호가 미쳤는데요, 이거!
하다니요! 신상호의 재평가 바로 들어가야 되고
야, 또 싸움이야, 또
<laughs>
또
싸워요!
유영진 웃는다.
갑니다. 우승 그냥 한 길만 가요.
신상호는 무조건 한 길로만 가겠다!
나는 짱구 안 걸린다, 머리 안 굴린다, 그냥 정면 돌파다.
야, 나는 무조건 정면 가겠다!
신상호 너는 누구냐?
또 싸웁니다, 신상호!
내 앞길을 막으면 그냥 한 대 얻어맞고 다운되는 거다.
야! 신상호 또 들어갑니다. 네 번째 전투,
신상호
야, 마패 먹고 이겨.
네 번째 전투도 이겼습니다, 신상호가!
와, 이겼어요. 시즈 모드 그게 뭔데?
야, 필요 없습니다.
그냥 들이밀면
그냥
끝났네, 끝났어.
되지.
들어가면 되지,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러면서 신상호 또 빼면서 어디 가겠습니까?
와,
5시 멀티 가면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MPL 시즌 2다운 경기를 진짜 와, MPL에
야, 5시는 와, zealot으로 가겠다.
근데 아직,
걸맞는 경기를 신상호가 보여주고 있어요.
<laughs> 신상호 정말 미친 경기를
어?
이거는 미친 토스예요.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짜.
그냥 미친
예, 그냥
잠깐만.
토스예요.
미쳤어요. 그냥 미친 토스입니다.
예, 그냥 미쳤습니다.
미친 토스. 야, 이러면서 마패!
신상호 미쳤어. 마패!
두 번째 마패!
이거 마패 박을 때 아닌 것 같은데?
야, 신상호!
아니야, 이거 마패 박을 때
<laughs>
신상호!
아니야.
자기 경기 보여주고 싶어서 안달난 선수예요.
예, 이거는 자기 어필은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 자기 어필은 마패로 하는 거다.
그러니까요. 야, 두 번째 투마패가 들어갔어요.
예, 유영진,
그것도 바로 상대 누굽니까?
아, 근데 유영진이 5시를, 아하.
유영진. 유영진.
유영진은 진짜 나름 에이스 카드입니다.
그렇죠. 놀곳에서 세 번째 에이스 카드를.
아, 신상호는 거의
아,
그렇죠.
5tier예요.
이거는 vulture 신경 못 쓰고 있네, 유영진.
야, 이거는 진짜
유영진 전다.
야, 신상호!
미쳤는데요. 와, 이거는 진짜 놀것.
이게 vulture를 보낸지 알고 있었나 보네.
이거는 전태희 감독이 연봉 다시 협상해야 돼요.
아, 그렇죠.
예.
신상호가 지금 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저기를 지금 피해를 안 봤으면은
이거는 그 전에 연봉을
거예요.
몰랐을 수도 있겠다.
협상했다며 잘못된
네.
네,
협상이었어요.
잘못된
유리해요, 토스가.
이 경기를 보고 다시 협상을 해야
협상이었어요.
근데 만약에 방금
돼요.
그렇죠.
있잖아요.
이거는 인정해야 되는
5시 저거를
지금
부분입니다.
zealot 그 3마리한테 피해 안 받았으면 vulture가 앞마당에 있었거든요?
테란은 본진 자원 말랐고요. 그리고 앞마당 본진 자원 말랐고요. 지금 다 말랐기 때문에 6시밖에 없는 건데.
그랬으면 이거 진짜
그렇습니다. 자, 유영진
자,
<laughs>
선수가 호되게 혼나고 있어요.
그래도 유영진은 꿋꿋이
애매해질 수도 있었어.
또 가요. 또 가요.
막으면서 또 갑니까?
진짜로.
또 가요.
또 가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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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들어가요.
또! 야, 신상호가 또 갑니다! 또!
또!
야, 신상호!
응?
유영진은 이제 그만 좀 와라. 지겹다.
야, 이거 와, 또 옵니다.
그만 좀 와라. 또 와요.
어?
또 와요. 예, 또 소모전 해주고요.
또, 또.
아, 이제 5시를 밀었구나.
예.
야, 이거 진짜 신상호.
야, 이러면서 여기
다.
어?
멀티를 견제하지 않습니까,
네.
봐, 이거 아까 피해 안 받았어,
신상호가.
근데 여기도 조금 빨리 command 들게 할 수 있을 텐데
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계속 여기를 zealot만 보내가지고. 그러니까 어쨌든
예.
아이고, 여기 신경을 못 쓴다.
5시를 못 먹으면 테란이 이제 9시를 먹는다 그래도 5시 결국 뺏길 거
손이 안 된다.
그렇죠.
아니에요.
아니, 이러면서 지금 신상호의 게이트 한번 찍어주세요. 게이트가 지금 몇 개입니까?
뭐, 둘, 넷, 여섯, 여덟, 둘, 넷, 여섯, 여덟, 열, 12, 20개.
예. 20개, 20개에서 병력이 계속 나오니까 유영진 선수 입장에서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이 생각할 거예요.
20게이트. 와. 예. 신상호 진짜 필 받았어. 이제 APM 400 가까이 되고요. 그리고 200 찾는데 돈 2000 넘게 있습니다.
야,
2500 되고요.
그렇죠. 네.
제가 볼 때 또 한 번 들어갈 것 같아요.
<laughs>
아까 다섯 번째 들어갔어요.
또 한 번, 또 한 번, 또 한 번.
다섯 번째 들어갔어요.
와, 근데
다섯 번째 들어와.
지금 여섯 번째예요.
여섯 번째.
여섯 번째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예. 그리고 한 번도 전투에서는 안 졌어요.
예. 아니, 전투에서 진 적이 없고 리콜도 한 번도 안 이 선수는 리콜 150, 150 필요 없습니다.
깔끔하게 진 적 없어요. 네. 필요 없어. 돈이 아깝다예요.
돈이 아까워요.
그걸로 병력 뽑아서 그냥 들어가면 된다.
예.
과거에 전투의 신 윤용태가 있다면 2018년도에 신상호가 있다.
살아 돌아왔어요. 신상호입니다. 신상호.
신상호.
상남자답게 또 해병대 출신인데 해병대 딱 어울리는 그런 경기를 보여주고 또 들어갑니다.
해병대 어울려요. 예. 자, 네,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여섯.
여섯 번째, 여섯 번째 러시.
마인 있으면 뭐해?
자, 여섯. 그렇죠.
들어가요.
그냥 들어간다.
그냥 드립입니다.
필요 없다. 자, stasis.
셔틀까지 셔틀 점사.
EMP.
자, 내 셔틀도 올려버리겠다.
다 올려버리겠다.
내 셔틀도 올려버리겠다.
여섯 번째 또 승리.
여섯 번째 들어가면 이거, 자, 또 들어옵니까?
또 질러 질러 질러. 또 이겼어.
설마 또 이 전투 또 이겨냅니까? 또 설마 신상호 여섯 번째
신상호.
끝나요?
전투마저, 여섯 번째 전투마저 대상을 이겨냅니다.
신상호 또 이겼어. 또 이겼어요.
신상호가 또 이겼어요.
신상호.
전투란 전투는 다 이기고 있습니다. 야, 자기 셔틀 죽을 것 같으니까
아, 이제는 terran 힘 빠진다. 토스 이겼다.
그러니까요. 그게 세수 앞을 내다본다 그랬잖아요.
올려버렸어요.
셔틀 1.4 맞으니까 그냥 얼려서 살리잖아요.
그러니까요. 야, 상남자 프로토스 그 자체를 보여주고 있어요.
대단한 선수예요. 예. 그렇습니다.
신상호 앞마당에 또 병력 나왔을걸요.
이제는 끝났네요.
또 나왔어요. 또 나왔어요.
나왔어요. 이거 제가 볼 적에는 프로토가 이거는 제가 볼 적에 마패 한 번 더 들어가도 돼요.
앞마당 한시도 나왔어요.
3만
제재!
와.
신상호가 해냈습니다.
1 냈습니다. 신상호가 해냈어요.
신상호가 해냈어요. 신상호가 1을 내버렸어요.
1 냈습니다. 이거.
그걸 바로 유영진을 잡아버렸습니다.
와, 신상호.
야, 신상호.
와, 신상호.
야.
이거 신상호의 재평가. 여러분들 이거는 인정입니다.
와.
신상호의 재평가입니다.
와.
야.
경기력이 너무 훌륭했어요.
상남자 프로토스 그 자체였습니다.
아, 근데 멋있긴 했다.
아니 무슨, 아니 전투를 정면으로 대체 몇 번.
와, 신상호.
와,
마패까지 두 번이나 막아내면서 저거 뭡니까 저거.
와, 와, 저거, 와, 야, 세레머니,
야, 저거 뭐냐. 야, 아이손에 화장품을 들고
와.
야,
세레모니하고 있.
<laughs> 와, 한 번 슈퍼스타네, 정말.
여러분 소리 질러 신상호! 까르바르바르 새로 뺏겨놓고 받아서! 차!